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새벽 네 시 좀 안 된 것 같아요. 세 시 몇 분인 것 같아요. 아까 세 시 삼십팔 분에 일어났어요. 음, 어제, 어, 대회 끝나고, 아, 저 맞다. 저 대회 이 등 했어요. <laughs> 몇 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끝났는데 약간 울컥하더라고요. 이거 운동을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서 어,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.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. 원석님 이거 컴페티 대회 끝나면 뭐 드실 거예요? 뭐 할 거예요? 라고 대회 중에 계속 물어봤어요. 사람들이 봤을 땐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어 보였었나 봐요. 전 그렇게 힘들지 않았거든요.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냥 힘들지가 않았어요. 근데 그때 물어보실 때마다 그렇게 대회가 끝나 뭘 먹고 싶다, 뭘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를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. 어, 어떤 거를 깨닫고 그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해주고 싶어서, 공유하고 싶어서, 전달하고 싶어서, 함께하고 싶어서 이 일을 하게 됐는데 무엇을 깨달았냐면요. 어, 사람이 한 인생을 사는 건 어떠한 행동들의 들 그리고 사, 세상이 그 행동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대해서 피드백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거랑 똑같이 어떠한 목표를 이룰 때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행동들이 있고 그 행동들이 모여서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면서 결국은 그 목표를 이룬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 행동 하나하나를 매일 의지, 내가 이걸 할 거야 할 순 없고 그걸 무의식적으로 습관으로 만들면 그 목표의 난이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매일매일 그 행동을 하기 위해 의지력으로 그 행동을 하는 것보다 습관으로 무의식적으로 그 행동을 하게 하면 훨씬 더 쉽고 그런 것들이 모였을 때 목표를 이룰 수 있다. 그리고 끝까지 했었을 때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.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해외에서 유학하고 데이터 사이언스나 뭐 인공지능 쪽으로 빠르게 들어갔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전망이 있는 직업이고 그렇게 안정적으로, 안정적이란 말은 싫어하지만 안정적으로도 살 수 있음에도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던 건 제가 이렇게 어, 깨달은, 아니 깨달은 것도 아니에요. 이미 이론으로 많이 나와 있으니까. 지금 서점 가서 자기계발서 몇 권만 찾아봐도 나올 수 있는, 나오는 내용들이니까. 그런 것들을 제가 습관이란 힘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, 그리고 사람들이 제가 하는 걸 보고 자기가 원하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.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는 첫 번째가 어제 대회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대회를 나갔던 것 제 목표가 아니었어요. 더 큰 목표가 있었던 거죠. 제 목표는 많은 사람들에게 습관의 힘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분야를 성공할 수 있고, 제가 다양한 분야를 하나하나 섭렵하면서 증명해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거고, 그게 제 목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대회가 끝나도 저한테 별 달라질 게 없을 거예요. 오히려 더, 더 열심히 하고, 내가 이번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으니까 다음에 어떻게 하면 더 잘해야 되는지 알고 데이터가 쌓였고 그걸 수정하고 더 잘할 거고, 그리고 대회뿐만이 아니라 어, 사업도 성공적으로 하고 싶고요. 그리고 책도 쓰고 싶고, 지금처럼 이렇게 컨텐츠를 찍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동기부여도 되고 싶고 어, 하고 싶어요. 어떻게 확장될지 모르겠고 내가 뭘 할지 모르겠으나 제가 깨달은, 그리고 많은 자기 개발서나 아니면은 습관에 관한 이론으로 연구들이 증명한 이 방법을 많은 사람들한테 전파할 거고, 그 사람들이 노력한 만큼 그 사람이 최소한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이 그렇게 되게 어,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제 밥이에요. 지금 새벽 네 시에 맨 첫 끼. 이거 난백하고 고구마하고, 그리고 이번에 대회 때 어, 조금 사이즈가 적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프로틴을 더 드릴 예정이에요. 이렇게 먹고 이제 일하러 사무실로 갈 겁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. 어, 탄 발라서 아직도 까매. 그리고 이거 부서진 것 같아. 어. <laughs> 찡찡이. 다음에 봐요. 내일 봐요.